오늘 우리 수상을 해주신 우리 연예인 동료 여러분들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네.
93 MBC 대상 후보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말 드라마 아들과 딸, 수목 드라마 폭풍의 계절에서 빛나는 연기를 보였던 김희애 씨.
아저씨 세상에 보이도 없는 위선자야.
또
이 엄마 아버지 이용주의 원수야. 영원한 적이야 아저씨는. 왜 그 많은 여자들 놔두고 하필 너야? 세상에 여자가 얼마나 많은데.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알아 할게요, 아줌마.
또 한 분은 웃으면 복이 와요. 고정관념을 깨자해서 값진 웃음을 선사하시고 MBC 방송대상 사상 최초로 후보에 오른 개그맨 이경규 씨 두 사람입니다.
아니, 이경규 씨 맞아요?
네. 아, 고정관념을 깨고 제가 올라갔습니다.
가만히 있어요. 그럼 두 분이 후보시다 이거죠?
글쎄 말이에요.
그럼 김 선생님 일로 오시고 한번 옆으로 서보실까요? 후보들이 그림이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그림이 되면 박수 좀 보내주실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발표의 순간.
발표할까요?
네, 좀 떨리게 좀 해주세요. 뒤에 보이지 않게. 이경규 씨가 눈이 좋습니다.
93 MBC 방송대상 대상 김희애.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대상 후보까지 오르신 선전하신 우리 이경규 씨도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김희애 씨. 자, 꽃다발 받아주시고. 자, 김희애 씨 이적 트로피도 받으셔야죠. 자, 보상으로 금 20돈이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아이고, 착하다.
네.
자, 저기 91년도였나요? 대상 받으신 게?
네.
아, 91년도. 그때는 가발 씌워주던 어느 언니를 찾으셨더라. 제가 이 가물가물합니다.
예. 아유, 저기 정말 고생은 뒤에 스태프분들이 해주셨는데요. 이렇게 기쁜 상은 배우만 받는 거 보니까 정말 배우하기 잘했나 봐요.
네.
너무 좋고요.
네.
그리고 <laughs> 저기 아들과 딸 할 때는 저희 어머니 정혜 선생님이 악역을 해주셔갖고 후남이 역할이 참 돋보였었고요.
네.
이번에는 최진실 씨가 착한 진이 역할을 해주셔서 제 연기가 아주 편했습니다. 두 분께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laughs> 이렇게 멋진 홍주 역할을 주신 최성실 씨께 감사드리고 또 아들과 딸 끝나고 좀 쉬고 싶다고 저희 연출자 선생님 애를 많이 썩였는데요.
<laughs>
이관희 씨께 정말 감사드려요. 지금은 너무너무 감사드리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 한 해 동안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년 한 해 행복과 사랑이 댁내에 가득하시기를 빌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다시 한번 축하해 주십시오.
네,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1993년도 이제 뭐 27시간 7분 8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올 한 해 저희 열심히 뛴다고 뛰었습니다만은.